5도 2촌 팀의 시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로그인 페이지에서 가입해두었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완료합니다. 로딩 페이지 이후에 게임 내 플레이어가 생성됩니다. Z키를 통해 작물의 씨앗을 심을 수 있고 A키를 통해 물을 준 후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작물이 한 단계 성장하게 됩니다. 작물의 성장이 완료되면 D키를 통해 수확해 작물 아이템을 얻게 됩니다. 나무의 근처에서 플레이어는 Z키를 통해 나무 베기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나무 베기 액션을 통해 나무 아래에 있는 게이지를 모두 소모할 시에 나무 아이템을 획득하게 됩니다. 마을에 있는 모든 물에서 낚시가 가능하며 물 근처에서 Z키를 통해 낚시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입질이 오면 S키를 눌러 물고기 아이템 획득이 가능합니다. 상점 근처에서 E키를 눌러 상점을 열 수 있으며 마우스 왼쪽 클릭을 통해 아래 자신이 소유 중인 아이템을 팔아 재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혹은 위쪽에 집 꾸미기 콘텐츠에 사용이 가능한 가구들을 재화를 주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NPC 근처에서 E키를 눌러 채팅 입력 말풍선을 띄울 수 있고 채팅을 입력하면 NPC에게 설정된 직업, 성격, 특기에 맞는 답변을 받게 됩니다. 또한 이전의 대화 내용들이 전부 저장이 되어 있어 맥락에 맞는 답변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.
안녕. 내 목소리 들리니?
포텀 보이스를 이용해 플레이어의 근처에서 마이크만 있다면 음성 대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
Hi hi.
많은 유저들이 마을의 OX 퀴즈 경기장에 모여서 문제풀이 단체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오답 시에는 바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플레이어는 각자의 개인의 집에 자신이 구매했던 가구들을 배치해 꾸밀 수 있습니다. 또한 다른 플레이어들을 초대하여 개인의 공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이 가구들은 개인의 소유이며 다른 플레이어가 가구를 재배치하거나 설치할 수 없습니다. 이상 시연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